5 a.m.?
5 a.m.
Meron ko. What time take it?
6.
Huh?
Me asking.
주차장은 뭐 널널하네. 주차장이 굉장히 커요. 오랜만에 손님을 미팅하러 나왔는데 조금 일찍 나왔어요. 한 1시간 정도 일찍 나왔는데 공항이 굉장히 조용합니다. 전광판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신규 공항을 지금 처음 와가지고 여기가 버스 타는 데네. 저 끝에 있을라나? 공항을 이거 약간 마닐라 공항처럼 만들어 놨어요. 건물 보이시면 2층으로 sending하고 1층에서 픽업하고, 일단은 저쪽 가갖고, 자, 와, 회의가 1번에서 5번까지 밖에 없습니다. 공항이 좀 생각보다 작네요. 자, 드디어 전광판을 찾았습니다. 보자. 공항 너무 조용합니다. 아, 비행기에 사람이 없나? 아, 이거 뭐 공항에 사람이 없으니까 이 영상 찍는 것도 편하네. 눈치 볼 일이 없어가지고. 주차장은 정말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예전 클락 공항은 차가 못 들어갈 때도 있고. 아니 뭐 음료수를 한 개 사 먹으려고 그랬는데 뭐 아무것도 없네.
가자.
아빠, 아빠 여기 왜 치킨 나와 여기?
응? 좋은 집이지. 치킨도 있고. 아, 점프 조심해. 갑시다. 어디 가요 오늘?
아, 삼촌 집에 가.
오늘 한 몇백 번째 삼촌인지 모르겠는데
아빠 friend.
상당히 많은 삼촌이야.
어이.
이게 아빠 지금 촬영하는데 잘 안 나올 것 같아. 아, 저 멀리 비가 오는데 폭죽을 터뜨리네. 참 이 필리핀이라는 곳이 참 좋습니다. 폭죽놀이를 자주 하는 나라에서 그런지 집에서도 이런 불꽃을 심심하면 봐요. 뭐라고? 잘 터진다. 마루 저거 보고 예전에 울었잖아. 무서워서. No cry. 아따. 비가 오는데도 근데 터지네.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. 와우. 저거 봐. SM인 것 같다. 바로 SM 며칠 전에 갔다 왔지. 근데 아빠 불꽃놀이 그 전단지를 못 봤는데.
아빠 빨리, 아빠 빨리 말고. 아빠 말고 또 보라카이고 말고.
그것도 보라카이? 뽀뽀나 해 빨리.
아빠 출가 뽀뽀 안 했대.
알았어. 아, 이거 100% SM에서 하는 거야.